One, two, three, four.
I am not a raincoat here to keep you warm. Then go back in the closet after the storm. I'm not a match simply waiting to burn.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ill the end. I'm not your impression of a city you wish you loved more than everything you gave for it. And I'm not here to criticize the risk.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ill the end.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ill the end.
어, 방금 일어났는데 왜 이렇게 잠이 안 깨죠? <laughs> 아, 잠이 안 깨서 원래 아침에 일어나서 글을 쓰려고 했는데 어, 책을 좀 읽어야 될 것 같아요. 가볍게 책을 읽고 아, 일단 커피 한 잔 해야겠다. 커피 마시면서 잠을 좀 깨고 책을 읽으려고 합니다. 어제 먹다가 남아서 테이크아웃 해온 커피랑 하이브 마인드 이 책 읽을 거예요.
저는 부산에 연기 레슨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한 시간 반 정도 더 걸리겠네요. 아침에 은행 갔다가 이제 부산을 갑니다. 부산에 열무국수 시원하게 먹고 레슨 갈 거예요. 한 1시간 정도 일찍 도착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밥 먹고 카페 들렀다가 선생님 것까지 커피 사서 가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와, 여기 길이 탁 트여서 너무 좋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와우. 택배를 싸고 있습니다. 택배 발주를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에다가 받는 분 주소랑, 어, 개인정보를 입력하면 이렇게 송장이 뜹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택배 송장 등록은 다 했고 이제 포장을, 제품 포장을 해야 됩니다. 택배 내일 나갈 거 포장까지 다 해서 준비해놨습니다. 내일 오전에 택배 기사님 오시면 내드리면 되는 물량이고요. 오늘 밤 늦게나 내일 아침 일찍 오는 주문건도 내일 아침 일찍 포장해서 나갈 거예요. 엄청 많죠?
오늘은 금요일 아침이고요. 저희 습관 모임 멤버 한 분이 노래 추천해주셔가지고 <laughs> 이 노래 다들 아시죠? 이런 식으로 노래 추천도 해주시고 당연히 책 추천도 많이 하고 아주 서로서로 의지 뿜뿜할 수 있는 재밌는 모임이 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아침을 힘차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올라갑니다. 오 층. 문이 닫힙니다.
눈이 엄청 부었네요. <laughs> 저는 피부과에 가고 있습니다. 피부과 갔다가 머리하고 오니까 네 시 반이에요. 하루가 다 가버렸죠. 그리고 점심을 못 먹었어요. 이제야 점심 겸 저녁을 먹는데 씨유에 가니까 이거 베지가든 떡볶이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사왔습니다. 이거 베지가든 짜장 떡볶이 이게 양념이 진짜 미쳤어요. 엄청 맛있거든요. 특히 그 다 먹고 나서 양념 남은 데다가 밥 비벼 먹으면 정말 꿀맛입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얼른 먹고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스이십사에서 주문한 책이 도착했습니다. 요즘 책은 거의 당일 배송되는 것 같아요. 어제 오후에 시켰는데 오늘 배송이 왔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딥워크라는 책입니다. 칼 뉴포트의 책이고요. 어, 제가 며칠 전부터 하이브 마인드를 읽고 있는데 하이브 마인드 이 책이거든요. 이 책이 어, 칼 뉴포트의 책인데 여기 있네. 네, 칼 뉴포트의 책인데 이거 전작인 것 같더라고요. 딥워크가. 근데 어, 하이브 마인드가 좋았어서 딥워크도 한번 읽어보려고 샀습니다.
I'll say this nice, tell it in a letter, stamp and mail it out. We did our best, couldn't have done better. I think we should be proud. But you held me down when I was living up. Back and forth, but never together. So I'll stand up and walk out and make my way alone for now. Holy as a ghost, heavy as a feather, pure as the driven snow. But watch your back, it's heartbreak weather. I think it's time you go. My mind's made up. My mind's made up. We keep doing this, but nothing's getting better. So I'll stand up and walk out and make my way alone for now. They say you'll find yours in Time, but I'm not sure what's yours.
택배가 왔습니다. 조셉 앤 스테이시에서 가방을 하나 샀고요. 캔버스백이에요. 제가 가죽 가방을 안 들어서 캔버스백으로 샀는데 일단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가방을 산 거라서 기대가 되네요. 이렇게 더스트백 안에 들어있고 가방 끈도 따로 포장이 돼 있습니다. 조셉 앤 스테이시의 이 가위 모양 로고가 크게 그려져 있고요. 진짜 고민 많이 하다가 베이지랑 아이보리 사이에서 고민을 많이 하다가 무난하게 베이지색으로 샀거든요. 이렇게 생긴 가방입니다. 제가 이렇게 딱 각 잡혀 있는 걸 좋아해서 어, 그냥 일반 에코백을 이때까지는 들고 다녔는데 이렇게 흐늘흐늘하니까 이것저것 넣으면 막 가방 모양이 이리저리 변하기도 하고 또 그냥 에코백 안에는 수납 공간이 많이 안 나눠져 있으니까 자잘한 물건들을 막 넣으면은 알죠. 막 쓰레기통 되는 거. 그래서 약간의 구분할 수 있는 칸이 있는, 그리고 모양이 각이 딱 잡혀있는 이런 캔버스백이 필요했는데 칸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작은 주머니가 안쪽에 이렇게 있고 바깥에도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네, 안에 텀블러 주머니도 이렇게 있네요. 카페 갈 때 책이랑 노트북이 딱 들어가는 사이즈를 원해서 엠 사이즈로 샀고요. 별로 그렇게 무겁진 않습니다. <gasps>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방수 코팅이 돼 있어요. 반짝반짝하죠? 그래서 여기 텀블러를 아이스 음료를 넣어도 음, 물이 좀 맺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반대쪽에는 이렇게 포켓이 있습니다. 가격은 엠 사이즈는 십일만 구천팔백 원, 십이만 원 정도 하고요. 에스 사이즈가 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편집을 하나 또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바로 업로드를 할 거고요. 시간 보이시나요? 브이로그가 점점 길어지고 있는데 오늘은 최종이 사십칠 분이 나왔습니다. 이제 곧 한 시간짜리 브이로그가 나오게 생겼어요. 일단 출력 이름을 바꾸고 파일명 짓는 법칙이 있는데 저는 일단 브이로그 이런 식으로 브이로그면 브이로그, 토크 영상이면 토크, 멤버십 전용 영상이면 멤버십으로 시작하고요. 연, 월, 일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고 이 날짜는 편집한 날짜가 아니라 클립의 제일 첫 번째 클립의 촬영한 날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저만의 제목 정하는 소소한 팁이 있다는 거 정말 소소하죠? 그리고 설정을 바꿉니다. 이십, 삼십 프레임으로 찍는데 출력은 이십사 프레임으로 하고요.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길 때는 용량이 너무 크면 내보내기도 힘들고 업로드하기도 힘들고 보시는 분들도 데이터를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약간 용량을 줄여서 출력합니다. 최종 품질에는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용량을 줄이고 내보내기를 누르면 됩니다.
수다를 한번 떨어보려고 해요. 사실 이제 프리랜서가 된 지는 되게 오래됐는데 직업의식을 가진 프리랜서가 된 거는 정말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복숭아를 진짜 대충 잘랐네요. <laughs> 저는 껍질도 안 깎고 먹어요. 근데 복숭아가 좀 오래돼서 술 맛이 나요. <laughs> 복숭아의 맥주. 안주가 좀 독특한 감이 있지만 복숭아에 맥주 마시면서, 아 무슨 날파리가 이렇게 <laughs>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복숭아에 맥주 먹으면서 <laughs> 책을 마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With you, I love the way that you love me today. Let's run up through the fields where the sun shines and heals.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It's been so cold since you have been gone. Like I was told, you're the only one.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이동하는 동안 못 쓴 플래너를 채워 넣었고요. 아, 이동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죠. 대구에서 서울까지 오는데, 그리고 서울 내에서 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하루를 거의 날렸습니다. <laughs> 오전에도 어, 대구에서 할 일이 많아가지고 피부과도 갔다가 헌혈의 집도 갔다가 점심 먹고 이렇게 왔어요. 아침 일찍 나와서 거의 열 시간 만에 집에서 나온 지 열 시간 만에 서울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좀 피곤해서 저녁 먹고 좀 쉬다가, 어, 체력이 좀 복구되면 뭐 책을 읽든지 다른 할 일을 하든지 할 거예요.
네, 아무것도 안 하고 잘 순 없어서 글을 하나 블로그에 썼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 부족하다 느껴지는 나에게 라는 제목으로 글을 썼고요. 전에 마음챙김이 일상이 되면 달라지는 것들이라는 책을 읽고 어떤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어, 일단은 인용만 해놨어요. 좀 마음에 와닿았던 문장들을 인용을 해놨고 제 생각을, 음, 서평은 아니고 제 생각을 이렇게 쭉 적고 최근에 있었던 일도 이렇게 쭉 적었습니다. 그래서 글 하나를 완성했어요. 플래너에다가 글쓰기를 했다고 체크를 하겠습니다. 책을 또 샀습니다. 에고라는 적이라는 책이고요. 저희 습관 모임 멤버 중에 한 분이 이 에고라는 적이라는 어, 책을 읽고 있다고 소개해 주셨는데 이 작가분이 라이언 홀리데이인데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스토아 수업이라는 책 저자분이랑 똑같은 저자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흥미가 가서 원래는 번역된 에고라는 적이라는 한국판을 사려고 하다가 요즘 제가 영어 공부를 너무너무 안 하는 것 같아서 <laughs> 영어 공부도 할 겸, 어, 원서로 샀습니다. 내일 도착한다고 해요. 네, 오면은 영어 공부도 할 겸 독서도 할 겸 해서 천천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집에 도착해서요. 블로그 글 쓰고 현존 수업 책 읽고 그다음에 명상 십오 분을 했고요. 이제 자러 가려고 합니다. 지금은 열한 시 이십팔 분 정도 됐고요. 이 플래너 사진을 찍어서 습관 모임 멤버들한테 카톡을 보내야 돼요. 그래서 네, 이렇게 카톡으로 플래너 사진까지 인증을 하면 하루가 완벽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은 이동하는데 시간을 많이 썼지만 그래도 다른 시간에 최선을 다한 하루였던 것 같아요. 감사일기도 이렇게 썼고요. 내일 목표는 오늘보다 조금 더 건강하게 먹는 것입니다. 그럼 내일 봐요.